오늘은 명심보감 백사십이 강을 하겠습니다. 사람은 정신이 신이 있어. 정신이 신이다. 여러 번 내가 얘기했어요. 어, 사람은 정신이 신이다. 어, 그 신을 위하고 믿고 기도하고 배우면, 그 신을, 자신의 신을 믿고 기도하고 배우면 악에 빠지지 아니하고, 악에 빠지지 않는, 악한 데 빠지지 않는다 이 말이죠. 이건 제가 쓴 겁니다. 어, 들어두시면 되겠어요. 선, 선하고 어진 길로 가는 것이다. 어, 믿고 기도하고 배우면, 자신의 신을 믿고 기도하고 배우면 선하, 선하고 어진 길로 가는 것이다. 이렇게 제가 썼어요. 그 신은, 그 신은 믿고 말한다. 그 신은 믿고 말한다. 어, 듣는 것은 무엇이든 다 듣지만 말을 가려서 할 수가 있다. 말은 가려서 할 수 있다. 그 신이, 에, 정신이니까. 어, 자신의 신을 믿고 기도하고 배우는 사람은 함부로 아무 말이나 하지 아니하고, 어, 배운 사람이니까 함부로 아무 말이나 하지는 않지요. 어, 안, 안 하고 훌륭한 말을 할 것이다. 훌륭한 말을 할, 옛말에 발 없는 말이 한없이 간다는 말도 있다. 발 없는 말이 한없이 가요. 한없이 그냥 뭐 어디로 가든지 뭐 제멋대로 막 가는 거예요. 말도 있고 말 한 파, 말 한마디가 평생을 좌우한다. 어, 말 한마디가 평생을 좌우한다 이 말이에요. 말, 어, 훌륭한 말은 영원히 남고, 그래서 사람의 말은 자신이 신이라고 하는 것이다. 그래서 사람의 말은 자신의 신이라고 하는 것이다. 에, 신에서 나오는 얘기죠. 자신의 신을 믿고 기도하고 배워라. 에, 그래서 본문에 들어가면 황금 천냥이 미위기요. 황금 천냥이 미위기다 이거죠. 득일 일가, 득일 일원가, 일원가가 천, 승천금이라 이렇게 됐어요. 천금의 황금의 귀하기보다 한 사람의 훌륭한 말 한마디를 듣는 것이 천금보다 귀하다 이런 뜻이에요. 이게 어, 황금 천냥이 미기, 미위기요 득일 일원가 승천금이니라 이렇게 돼 있어요. 요런 건 뭐 듣고 조금 뭐 간단하게 외워두면 좋죠. 천금의 황금의 귀하기보다 한 사람의 훌륭한 말 한마디를 듣는 것이 천금보다 귀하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